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에어비앤비 운영 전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탑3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제가 오늘 가장 많이 듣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정확히 모르고 시작하시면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계약까지 다 끝내고 인테리어까지 다 해놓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몇 천만 원 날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3가지에 대해서 정확하고 명확하게 답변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질문, 위반 건축물이 있는 집이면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위반 건축물이 있는 집이면 거의 안 된다고 봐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다세대 주택과 다가구 주택의 차이입니다. 다세대 주택일 때는 건물에 위반 건축물이 있어도 내가 전입하려는 세대에 위반 건축물이 없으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다세대 주택은 각 세대가 독립적인 주택으로 인정받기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5층짜리 다세대 주택 옥상에 불법 증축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제가 2층에 있는 한 세대의 임차해서 에어비앤비를 하려고 한다면 2층 자체에, 즉 내가 전입하려는 세대에 위반 건축물이 없다면 허가가 가능해요. 다세대 주택은 건물 자체 내에 위반 건축물이 있어도 내가 들어가는 세대에만 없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가구 주택은 달라요. 다가구 주택은 하나의 주택 안에 여러 가구가 사는 형태로 보기 때문에 건물 어디에든 위반 건축물 딱지가 붙어 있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시면 돼요. 세움터나 정부24에서 건축물 대장을 출력해 보시면 위반 건축물 유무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 건축물 대장상 층수나 면적과 실제가 다르다면 위반 건축물의 가능성이 높거든요. 내가 건축물 대장을 보았을 때 위반 건축물 딱지가 없다고 뭐든지 다 안심해야 될 게 아니라 구청에서는 건축가에서 해당하는 집에 도면을 출력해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 주무관들이 직접 현장과 비교를 해요. 여기서 크게 많이 상이하다 하면은 FM 주무관님 분들은 더 깐깐하게 보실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위반 건축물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안 되지만 다세대 주택인 경우에는 내가 전입하려는 세대 자체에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다가구 주택이라면 아예 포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실증특례가 모든 지역에서 다 가능할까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인데 실증특례는 서울하고 부산 이 두 곳에서만 가능해요. 일전에 제가 실증특례에 관한 영상을 올려놨는데 상단에 올려드린 링크를 확인하셔서 실증특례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제 채널에서 실증특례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조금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실증특례에는 분명한 조건이 있어요. 서울과 부산을 제외한 다른 모든 지역에서는 실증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대구에서 하고 싶다, 광주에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실증특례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실증특례는 절차가 상대적으로 간단하고 요건도 까다롭지 않거든요. 그런데 다른 지역에서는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특히 인천이나 경기도에서 하시려는 분들은 많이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서울 근처라고 해서 실증특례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정확히 서울시 행정구역 안에 있어야 실증특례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부산시 행정구역 안에서만 가능하고 울산이나 경남은 안 됩니다. 그치만 25년 6월 21일 토요일 날 위옴 대표님이 특례 지정 지역이 인천하고 대전이 추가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를 해주셨다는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인천, 대전에서 운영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에요. 서울, 부산이 아닌 다른 지방에서 에어비앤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 말고 다른 사업자를 낼 수는 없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지 명확히 하는 거예요. 우리가 대형 건물을 새로 짓거나 호텔을 인수하는 게 아니라 주택을 임차해서 소자본으로 운영하려는 거잖아요. 주택을 임차해서 숙박업을 하려면 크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농어촌 민박업과 두 번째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입니다. 먼저 농어촌 민박업부터 말씀드릴게요. 농어촌 민박업은 조건이 좋아요. 내 외국인을 전부 받을 수가 있고 숙박일수에 제한도 없어요. 심지어 연식 제한도 없어요. 그런데 가장 큰 제약이 있죠. 읍면리와 같은 지역이나 준농어촌 지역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강릉 같은 곳에서도 시내 중심가가 아니라 농어촌 지역에서 분류되는 곳에서만 농어촌 민박업이 가능해요. 또 하나 예를 들자면 내가 만약 경기도 파주시 땡땡동에 살고 있다면 여긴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으로 진행하셔야 돼요. 하지만 내가 경기도 파주시 헤이리에 살고 있다면 여긴 농어촌 민박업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농어촌 지역이 아닌 도심 지역이라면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으로 해야 합니다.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은 원칙적으로 외국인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선생님, 제가 수원 같은 경우 대부분 내국인이 많더라고요. 그럼 저도 수원이랑 가까운데 저도 내국인 타겟으로 수원에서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을 오픈해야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잘못된 경우입니다. 에어비앤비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내국인이 예약을 하든 외국인이 예약을 하든 별다른 제재를 가하지 않고 책임도 안 져요. 특례가 안 되는 지역에서 내국인을 예약받게 되었을 때 나중에 입게 되는 피해는 오로지 호스트가 다 책임져야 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서울과 부산을 제외한 지역은 외국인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다른 사업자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도심 지역에서 소자본으로 주택을 임차해서 운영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요, 우리는 소자본으로 운영하려는 거라는 걸 절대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숙박업에는 호텔업, 여관업, 펜션업 등등 다양한 형태가 있지만 이런 건 큰 자본이 필요하거나 새로 건물을 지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기존 주택을 임차해서 소액으로 운영을 하려는 거니까 농어촌 지역이 아닌 도심 지역이라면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이 유일한 선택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액으로 투자하는 만큼 그 어떠한 제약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대구에서 운영하고 싶다, 광주에서 운영하고 싶다, 수원에서 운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으로 진행을 하셔야 해요. 오늘 질문들 정리해 볼게요. 첫째, 위반 건축물이 있는 집에서는 기본적으로 에어비앤비는 어려워요. 다만 다세대 주택이라면 내가 전입하려는 세대 자체에 위반 건축물이 없으면 가능하고 다가구 주택이라면 아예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둘째, 실증특례는 서울과 부산에서만 가능해요. 다른 지역에서는 적용되지 않으니 미리 확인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하지만 25년도 6월 21일 위용 대표님이 인천과 대전이 추가 특례 지역으로 설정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으니 이 부분은 계속 모니터링을 하시면 좋습니다. 셋째, 서울과 부산 외 지역에서는 농어촌 지역이면 농어촌 민박업, 도심 지역이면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확실히 알고 계시면 법적 문제 없이 안전하게 에어비앤비를 시작하실 수 있어요. 특히 매물 보러 다니시기 전에 미리 이러한 것들을 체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정말 골치가 아프니까 만약에 내가 이것도 모르고 다른 지방에서 실증 특례로 내가 진행을 할 거야 라고 계획을 했는데 계획까지 다 하고 인테리어 세팅까지 다 했는데 내가 허가증을 못 받은다면 이거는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돼버리니까요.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 다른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한 허가 절차나 지역별 세부 조건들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단톡방으로 들어와 보세요. 거기서 실시간으로 질문 답변도 하고 더 구체적인 사례들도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